변론 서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미가서 삼 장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부패에 대해서, 교권 지도자 부패에 대해서, 사명자 준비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극도로 부패한 교회가 되는 것은 지도의 부패를 통하여 온다는 사실을 가르쳤는데요. 오십구, 이사야 오십구 장과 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부패하고 불의한 자들이 교권을 잡고 악한 패역한 일을 할 때 하나님의 강권 역사가 있어 새로운 사명의 기대자가 나올 것을 말씀을 또 했습니다. 그것은 부패로 말미암아 이제 심판이 오고, 그 교회가 부패된 것은 지도의 부패로 말미암아 이제 부패가 온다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두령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치리자들이 청컨대 들으라. 공의는 너희는 알 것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좋아하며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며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 살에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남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응답지 아니하며 그들의 행위에 악하던 대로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우리라. 종교 지도자가 할 때 선을 미워하고 악을 좋아하는 자로서 권리행사로 남을 잡아먹는 행동을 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하나님께서는 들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응답할 수가 없고 하나님은 오히려 낯을 가리우시고 만드는 것이죠. 제일 딱한 사람들이 바로 기도하면서 죄 짓는 사람이며 예배보며 은혜 받지 못하는 사람들인데요. 은혜가 안 내리는 것은 강단의 선종이 죄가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선을 미워하고 악을 사랑하면서 남을 잡아먹으며, 잡아먹으며 기도를 잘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 이 교회가 아주 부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게 현 기독교의 상황을 말씀을 한 겁니다. 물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를 통해서 부패한 것을 경고한 것은 현재 한국의 기독교 교회가 이렇게 됐다는 사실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clears throat> 옛날에도 주님이 계셨을 때 <coughs> 주님 부활을 본 군인들에게 돈을 주면서 못 봤다고 하라고 했고, 제사장들이 그런 일을 했고, 무덤에서 살아온 나사로 때문에 주님을 믿고 이름이 나자 나사로까지 죽이려 했고, 또 예수님을 이단이라고 하면서 제사를 드리니 하나님께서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권 지도자의 부패고 참된 종을 오히려 이단시하고 부패한 자들을 오히려 옳게 여기는 이런 교계가 잘못된 건데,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부패한 지도자들이다. 그래서 결국은 이런 자들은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고 만드는 것이죠. 참된 그 지도자라면 남을 위하여 희생하고 수고하고 섬기는 그런 것이 마땅한데 그렇지 않고 자기의 유익만 구하는 이런 자들이 이만도 많은 자들이 된다. 이걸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 일 장 십오 절 십칠 절에도 보면 너희가 손을 펼 때 내가 눈을 가리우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함이니라. 너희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게 하여 네 목전에서 네 악업을 버리며 악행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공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이제 삶 자체가 긍휼과 자비로 선하고 착하게 의롭고 바르게 살아야 하나님께서는 올바른 종들로 올바른 성도로 기도를 받으시는데 삶 자체가 악하고 이러한 선을 미워하는 긍휼이 없는 이런 삶을 살면서 기도할지라도 하나님은 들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런 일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 불의한 교권 세력들이 교권을 잡아서 인권과 물권과 이걸 다 잡고 흔들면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들의 기도를 듣지 않고 구원치 못한다, 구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이것은 죄를 그냥 용납하고 죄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것은 용납지 못할 일이다 이 말입니다. 기독교에서는 회개하고 돌아온 자들을 용서하고 인정하는 것이지 죄악을 그대로 용납하는 것이 기독교의 사랑이 또 아니거든요. 악을 용납하는 것도 사랑이 아니고 악을 회개시켜서 회개한 자들을 용서하는 것이 기독교의 사랑인 것인 거거든요. 그런 삶을 사는 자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때도 뭐라 그래요? 악을 떠나는 자들은 오히려 탈출당하고 이제 이런 자들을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참된 종을 다시 일으킬 수밖에 없는 때가 온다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이사야 오십구 장 십육 절에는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 없음을 보시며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이거는 새 시대에 갈 사람도 또 새 시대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사명을 세울 사람도 없어서 부족을 불의한 교권 지도자를 버리고 새로운 종들을 잇고 새로운 제단의 역사가 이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그 일들이 이제 이루어지는 것이 스가랴 삼 장 이하의 말씀이 이제 응하여 와서 새로운 종, 새로운 제단, 새로운 교회가 나오므로 새로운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는데 이것이 이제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결승전하여 이제는 책임자를 영접할 신앙 준비를 시키는 이 시대의 첫대계의 역사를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정확히 이 진리의 흐름을 바로 깨닫는 것이다. 그래서 사랑이 없는 이러한 기도는 우상적인 기도와 마찬가지고 하나님께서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랑이 무엇인지를 잘 아셔야 되는데, 남을 살리기 위하여 내가 희생수고하고 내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좀 노력하는 것이 이게 참된 기독교인의 삶인데, 그렇지 못하고 세상 쪽으로 속화되고 우표돼서 유익만 취하는 이런 자들이 됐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받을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때 이제 그 바리새인들이 왜 기도를 해도 응답이 안 내려왔겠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리새인 같이 그렇게 살면서 기도 응답을 바란다면 기도 응답을 주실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셨다. 구체적으로요. 오 절 육 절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는 입에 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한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흑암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후에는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 이렇게 이제 이들은 평강을 외치나 자기의 유익이 되면은 이제 평강을 외치지만은 자기의 유익이 되지 못하면은 이제는 흑암에 빠진 자들이 되어서 이 자들은 자기의 어떤 감언이설만 가지고 남을 속이는, 남을 이용하는, 자기의 이익을 도모하는 이런 자들이므로 이제 캄캄함이 덮인다 그랬죠. 영적 흑암이 덮여서 때를 알지 못하고 또 때를 분별하지 못하고 신앙 준비를 하지 못함으로 재림주를 영접할 신앙 준비를 하지 못하는 이러한 교권세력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교권 지도자들은 이제는 하나님께서 때를 분별하지 못하고 이제는 징조를 깨닫지 못하는 흑암에 빠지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이것이 이제 현재 기독교의 상황이 그런 것이죠. 때가 어느 만큼 돼서 심판의 환난 재앙이 또 재림의 주가 오실 날이 언제인지 구분도 못하고 신앙 준비도 못하다가 흑암을 만나서 결국은 말씀을 깨닫지 못함으로 이제 심판 환난 재앙 때 살아남지 못하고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거짓 선지라 이 말입니다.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 이런 자들이 거짓 선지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예레미야 이십사 장이나 에스겔 십삼 장에 보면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마음과 꿈과 계시와 이런 환상 이런 걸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거짓 선지라 그랬지요. 하나님 진리 하나님이므로 진리의 말씀의 본문을 밝혀서 하나님의 본문 말씀대로 역사하시고 본문 말씀대로 재앙을 내리시고 본문 말씀대로 축복과 구원을 내리신다는 사실을 믿고 전하는 것이 참된 선지자의 길인데 그렇지 않고 자기 유익을 구하는 자들은 이 거짓 선지자의 길을 가게 함으로 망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사야 사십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도 보면 귀머거리 소경들이 나타나죠. 나의 목자라 그랬죠. 이것이 바로 뭡니까? 이제는 예수 믿어 중생받아 천국 가려는 이 복음의 은혜 시대가 끝나고 이제 불가불 환란 시대가 오므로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승천하는 이제는 아름다운 시대 말세복음, 계시록 십사 장 육 절에서는 영원한 복음이라 그러는데 이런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므로 소경과 귀머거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 다음에 이사야 오십팔 장 구 절에서 십이 절에서는 들의 짐승들아, 산림 중에 짐승들아 다 와서 삼키라. 그 파수꾼은 소경이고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라. 능히 짖지 못하며 꿈꾸는 자요 누운 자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요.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요. 그들은 몰각한 목자들이라 이렇게 얘기했죠. 이것도 진리의 심판에 대한 진로 사랑의 변론의 경고를 마지막 하는 날이 전삼 년 만에 이제 역사인데요. 이걸 받아들이지 않은 이러한 자들은 몰각한 목자가 돼서 아주 무지한 목자가 되기 때문에 탐욕이 심한 목자들이라 자기 이익만 도모하다가 때를 분별하지 못해서 때를 경고하지도 신앙생활을 하지도 못함으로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현시대 교권의 지도들에 해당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진리의 심판에 대한 주님의 말씀으로 마지막 사랑의 변론의 경고를 하는 것이, 하는 때가 전삼 년 만인데 전삼 년 만에 이러한 진리의 변론을, 사랑의 변론을 전할 때 듣지 아니하므로 이것은 어리석은 자들 되어서 탐욕만 심한 이런 목자들이 되다 때를 구분하지 못하고 때를 준비치 못하고 결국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건데요. 이것 자체가 다 종교지도의 탈선이니 이제는 무엇인가를 알려서 종교지도가 탈선됨으로 심판도 오고 재앙도 오게 된다는 사실을 여기에 말씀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진멸의 남은 종을 줘서 당신의 뜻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이제 기도가 쌍달되고 친히 갚아줄 것이 있도록 일하는 자, 진리가 끝까지 싸운 자를 들었을 때 숯불 속에 사자같이 강하게 쓸어 쓰는 것이 하나님의 참된 종을 들어 쓰는 방법인데 이 불의한 교권 세력들은 이제는 그렇지 못하다 이 말이죠. 삼 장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가려울 것은 하나님이 응답지 아니하심이니와 오직 나는 여호와의 신으로 말미암아 권능과 공의와 재영, 재능으로 재앙을 얻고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구하리라. <coughs> 이들은 이제 불의한 교권 세력들은 큰 수치를 당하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오히려 재앙을 받고 망하게 될 것인데, 이때 하나님께서 이제는 불의한 교권들에게 속하지 않은 새로운 종들을 나타나게 하는데, 그 종들이 우리는 권능과 공의와 재능과 어, 재능을 받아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을 지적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부패한 지도자, 지도자들이 교권 지도자들이 무엇이 죄인지 알지 못함으로 예언서 계시록을 밝힘으로 이제는 구체적으로 불의한 교권의 죄가 무엇인지 이걸 다 알리게 된다 이 말이죠. 이것이 이제 심판의 단전에 경고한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예언서 계시록대로 하느님이 의롭게 보시는 거와 불의롭게 보시는 거, 하나님이 정하게 보시는 거와 부정하게 보시는 거, 하나님께서 선하게 보시는 거와 하나님이 악하게 보시는 이런 예언의 말씀의 본문을 잘 전하는 것이 이스라엘 죄와 이스라엘 죄과를 허물을 고하는 일이 됩니다. 이 말씀을 듣고 회개하여 우리가 바른 진리 앞에 순종해야만 새시대 복을 받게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지요. 그래서 십이 절입니다. 야곱 족속의 두령의 두령과 이스라엘 족속의 치리자 곧 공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굳게 하는 자들아, 청컨대 이 말을 들을지어다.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하는도다. 그 두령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 제사장은 사기로 교훈하며 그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치면서 오히려 여호와를 의뢰하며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미치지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그리고 이러므로 너희로 인하여 시온은 밭갈, 밭같이 갈음을 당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숯불 높은 산과 높은 곳과 같이 되리라. 남을 다스리고 또 하면서 공의를 미워하고 정직을 굳게 하는 또 뇌물을 중심하여 재판하고 사기를 위하여 교훈하는 이런 자들은 하나님의 재앙의 날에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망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불의한 일을 행하는 교권 세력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것이 이제 정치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음녀 정권과 음녀 교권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는 일, 일들이고 심지어 선과 악이 뒤집어지고 공의와 예, 불의가 뒤집어지는 이런 세상이 되고, 되고 있죠. 이것이 이제 바로 더블유씨지, 더블유이엘 단어를 주장하는 음녀 교권 세력과 또 공산당과 협상하고 공산당을 편하는 친중, 친북, 친공산당의 이러한 음녀 정권 세력들이 바로 이렇게 악한 세력이 되는데, 이것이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세력이 된다는 사실을 지금 지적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진리 앞에 온전히 순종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롭고 경건하고 깨끗한 삶을 살고 구별되고 이제 세상에서 구별된 자의 삶을 바르게 살아야만 이 참된 종교인 참된 신앙인이 되고 참된 종이 되는데, 그런 삶 자체가 악하게 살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한다고 해요. 기도를 듣지 않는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도 화를 받게 되는 것은 바로 여기 환난 재앙도 우리에게 없다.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우리에게 재앙도 미치지 않고 화도 없고 심판도 없다. 이렇게 말하는 자들은 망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진리대로 심판하고 진리대로 구원하고 진리대로 축복 주는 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인데, 진리대로 살지 않고 선하고 착하고 의롭게 살지 않고 복을 받을 줄 안다면 이건 잘못 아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것이 바로 참된 종을 섬기는 자, 참된 종을 섬기지 아니하는 기업권 세력의 세력과는 아주 차이가 많이 나는데, 하나님 인간 중간에는 부패한 지도자로 말미암아 이런 재앙이 오게 되고 영적 흑암계를 만나서 아주 깜깜한 이런 때가 된다 말이죠. 때를 분별하지 못하고 신앙 준비를 하지 못하는 불우한 교권 세력 때문에 심판의 환난이 올 수밖에 없다 있는 것이죠. 어떤 종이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면서도 자기 안락을 의하며 마음을 조금도라도 있다면 아무런 역사가 없을 것이다. 그러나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고 싸워나가기 위한 자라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들어서 태신을 이룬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심판기에 극도로 교회 지도자 부패로 말미암아 교회가 망한다는 사실을 가리킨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또 남을 사랑하고 구원하기 위하여 자기를 희생수고하는 것이 이 시대의 의로운 길이고 하나님 앞에 복받을 길이고 하나님의 응답받는 길임을 아시고 자기 유익과 자기의 어쨌든 이익만 도모한다면 이것은 불의한 교권 세력들이 하는 짓이고 망할 세력이다. 이걸 경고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걸 보시면 진리를 바로 깨닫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시대에 참된 신앙의 종로가 무엇인가? 이는 영과 혼과 몸이 깨끗게 해서 영혼간의 구원을 받는 이제 말씀복음을 전하는 이제는 이 시대의 사랑의 방주, 은혜의 방주, 구원의 방주인 끝을 맺는 첫대교의 역사에 동참함으로 이제는 심판과 환난 날에 숨김을 얻게 되게 하시고 알곡과 죽종으로 갈릴 때 알곡에 대해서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함을 받음으로 최세의 축복을 자손 만대 축복으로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